아, 밑에 말 좀 해. 서로 수비 좀 잘 붙여요. 말해서 헤매지 말고.
맞아 맞아. 잘 좀 해.
좋아 좋아.
힘은 좋아.
어. 싸움 잘.
싸움 잘하는 사람 싸움 잘하는 사람들 힘 안 돼.
뭐하는 스피드가
땅이 좋지 싸움 잘하는.
나이스!
아! 아 나이스!
에이. 파울 왜 그렇게 해?
아, 박재만이야.
아니 씨발 안에 다 있었는데.
그게 아니야, 돌파를 좋아하잖아. 돌파 좋아하잖아, 이런 상황.
Traveling? Traveling.
그래도 그래도 자유투는 아니야.
아니 그래서 어차피
못 들어가. 그냥 스피드 하더라고. 분명히 팔십이었어. 저런 거 진짜 좋아하더라고.
아.
와, 또 시작됐네.
아, jaeman이 왜, 왜 이래?
안 그러다?
옛날 jaeman이 형으로 돌아왔어.
누구 누구? jaeman이 형, 형 센터 아니야.
아, 옛날 김세만으로 왔어.
재양이 형으로 왔네. 야, 차재우 은퇴했어.
아, jaeman이 형 그래서 그런가 보다.
야, 손 내리면 손 가야지 센터가.
근데 걔는 스킬도 없어서 스킬 트레이너 못
걔? 점프 훈련해요, 점프. 점프 트레이너. 어려워! 점프는 타고난 건데. 배구 선수 키우면 되겠네.
점프는 뭐해?
나이스!
오, 까비.
아이고! Nice, nice!
박진수 점프 존나 뛰어도 못하잖아.
누구?
박진수.
아. 걔 그래도. 아, 나 오늘 왜 다 돌아 나오냐, 씨발. 또 들어갔다.
원래 그런 거야.
어? 아, 씨발. 아, 이거 너무 귀찮아. 나이스!
Nice!
아우!
Made! Made, made! 왜, 왜, 왜?
영원이 형 메이드.
화내셨어? 왜 이렇게, 너는, 너는 왜 이렇게 뭐해? 다 마음에 안 드나 봐. 새로 들어온 사람 마음에 안 들고, 누구, 누구 왔어?
싫어할 때만. 현경이야.
아, 이름 존나 세게. 이렇게 돌리면 있다.
단수 있어?
침착하게 하나요, 침착하게.
좋은데?
해봐.
재환이 형 가지마.
단수 올리면 좋네.
오른쪽으로.
어, 이러면 시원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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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수가 있었어. 이러면 시원해.
어, 존나 시원해.
파울 없이 나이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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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종국이 형 나이스요.
수비.
에이.
에이.
아, 종국이 형 진짜.
센터야?
에이.
어, 잘했다, 재환이 형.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파울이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터치야.
터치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원샷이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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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뭐야.
왜 슛파울이에요?
불렀잖아.
아, 루즈잖아, 루즈.
아니, 슈파울이야, 왜?
루즈 파울인데 왜 슈...
오션 다음 게 팀파울이요.
아, 재환이 형 잘했어. 그냥 그럼 가만히 있어, 그냥 거기서는.
아, 뭐,
파울도 아닌데, 씨.
혼자 하고 있어.
어, 좆됐다. 미끄러워. 미끄럽다고?
카운트!
아!
아! <laughs> 옛날, 옛날 jaeman 형 다리.
나이스!
방금 한 골 넣었는데 서로 한 골 넣었는데.
맞아, 맞아. 상관이 없었어.
이게 뭐 수비가 된다는 소리네.
응?
이게 뭐 수비가 된다는 소리야. 아.
아, 명환이 형.
주고! 아.
영, 명환 형이 메이드가 안 됐어요.
야.
안 되면 천천히 해요. 그렇게 계속 하지 말고.
너 영훈이랑 대결하기 싫어서 일부러 다친 거 아니야? 씨 말리기 싫어서? 씨 말리기 싫어서?
지 혼자 다친 거야?
저기.
왜?
발 코가 걸렸어. 걷다가. 어.
코가 걸린다는 게 뭔 말이야?
걷다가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있잖아. 이쪽이 걸려서 이렇게 넘.
팀파울이야, 팀파울.
앞으로 꺾인 거야, 그럼?
팀파울이요.
뭔 말이야? 어떻게 그렇게 다쳐?
걷다가 이렇게 걷다가 이게 걸려서 여기 옆에 걸려서
바보같이 다친 거야.
난 저렇게 어떻게 다치는지 이해가 안 돼.
나 이렇게 좀
어떻게 다친다고?
덩치가 뒤지나 봐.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가다가
어떻게 된다고? 아, 이거 씨발 버려 개새끼야 저거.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걸려서 죽였다고.
이게 지금 아 발 신발 앞으로 말고 이렇게 걷는데 옆 옆에 걸려.
그러면 어디야? 아, 그래?
어, 이렇게 하다 이렇게 했어. 아이 아니 신발 작아.
야, 너 이거 왜 운동하는데 의리, 의료용을 신고 해?
바, 작아서 지금 어쩔 수 없어. 사야 되는데 샀어.
아니, 발목 보호대를 사라고 돈도 많은 새끼가.
샀다고.
근데 왜 저거 신고 하냐고.
안 들어간다고. 이 신발 작아서 지금 신발이 원래 좀 업템포 신잖아.
와.
그 밑장 밑장 업템포 밑장 밑장 다 나갔어.
그러면은 빼고 신어 그냥.
명환 형 계속 뒤지지 않아? 아, 저 뒤졌어. 방금 어, 진짜 뒤진다, 요한이 형.
말하면서 해. 입이 굳었어.
아!
수비 하나씩 잡고 박스 좀 해요.
야,
너 니네 거 유튜브 봤냐?
자, 수비 가운데 쪼이고.
파울하지 마라 제발.
오!
오! 왜 오케이 아니야?
맞아 맞아 트래블링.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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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성원이 형 때 트래블링 아니었어.
이거 잠깐 나랑 이거.
어, 어 성원이 형 할 때 트래블링 아니었어.
자신 있게 해요. 자신 있게.
아이고 놓쳤.
오 초 오 초.
Good shot. 아, 형 지금 바꿔달라고 여기 보는 것 같은데.
나랑?
누구랑 바꿔?
누구랑 바꿔? 내가 할줄 몰라.
아, 나이스. 말해, 말해, 우선 말해, 우선 말해.
시간, 야 공격 시간, 공격 시간.
아.
아.
백코트 빨리.
그것도 오케이.
떨어, 떨어서 막아, 떨어서.
아.
영원이 형 가요. 형이 가.
나이스.
자,
아깝다.
일 분 이십 초, 일 분 이십 초.
아, jaeman이 형 가야지.
야, 왜?
아, 혼자 어디? 뭐 일 분밖에 안 남았는데.
그거 안 되는데? 아, 오바야. 아, 오바야.
저건 거의
누구랑 바꿔?
형, 형 아니야?
jaeman이 형 뛰어요.
어?
인텐션.
이거 있어도
아, 됐다.
좋아, 좋아.
죽어! 죽어!
이원이 형 받아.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시간 써, 시간 써. 사 쿼터야?
어. 십오 초, 십오 초.
와, 이거 뭐야.
십 초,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구!
한 점 더.
이십육 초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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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하지 마! 냅둬, 냅둬! 다섯 개인데 왜? 다섯 개인데 뭐하래? 삼 점만 주지 마!
어우, 씨.
이 점, 이 점, 이 점.
야! 어, 안 나갔는데.
안 흘렸는데?
안 나갔는데.
이 초, 이 초. 약 좋은 사람 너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그런 거 없어.
어느 정도 공격 시간 일 초씩 흘려줘야 되는 거야, 이거?
흘렸어.
저기요, 왜 하네요?
공격 시간 아니야. 십이 초 남아서 공격 시간.
아, 그렇구나.
예, 욕해, 이제.
오케이.
아, 깝이다, 깝이다.
굴러야지, 뒤로.
어?
뒤로 따다닥 굴러야지.
영원이 형.
자유투 좋은 애가 들어가야지. 차분하게 쏴, 니.
야, 하나만 넣으면 돼. 아, 하나 쏘는구나.
차분하게 쏴, 차분하게.
아, 여러분.
야! 진짜 오진다. 십오진다.
십 초, 십 초, 십 초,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팀 파울이야.
사영아.
아, 너 들어가. 야, 아무도 없잖아.
아니, 수비잖아. 형, 그런 거 진짜 위로 주면 다 걸려. 다 걸려. 야, 그걸 왜 이렇게 어렵게 잡아? 이걸 왜 그런 걸 가르쳐? 나 뭔 스피드가 있으면 하는 거야, 씨.
아이, 내, 나, 뭐야. 자, 자유투가 뭐야, 그게.
야, 씨발. 야, 운동, 야, 운동 안 돼.
나 처음 봤어, 백치하는 거, 씨.
아, 그걸 왜 걷다 놔. 아. 새끼, 씨발. 그냥 태생 자체가 더러워.
뽀뽀 한번 해.
야, 야, 이거.
야, 예자지야. 예자지야.
나이스!
못 민다, 못 민다.
샷! 끝났다, 끝났다.
와, 와, 명환이 형 와!
흘려! 와, 와, 와!
와!
와! 오 초야, 오 초. 먹혀도 돼, 먹혀도 돼, 먹혀도 돼. 삼 점만 주지 마, 삼 점만.